안녕하세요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그 된장 가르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저희가 이 된장을 인터넷에서 메주 세트를 구매해 가지고 이게 2월 10일에 담가둔 건데요. 인터넷에서 메주 세트를 구매하시면 여기 이렇게 숯하고 고추, 물하고 소금 이런 게 아예 세트로, 요즘에는 그렇게 편리하게 세트로 완벽하게 나옵니다. 그래서 2월 10일에 담가서 지금 4월 20일인데 약 70일이 지났어요. 원래 보통 40일에서 60일 사이 되면은 된장 가르기를 해주는데 여기 강원도는 날씨가 좀 추워서 약 70일 정도 담가 놓았습니다. 지금 바로 된장 가르기를 해볼게요. 네, 이제 일단은 이렇게 건더기를 건져내 줍니다. 건더기를 건져내주고, 여기 이거는 또 이중 뚜껑이에요. 속 안에 뚜껑을 할 수 있게끔 뚜껑을 꺼내주고, 요 안에 메주, 저희가 또 메주 세트를 구입한 메주 4덩이가 있어요. 이렇게 메주를 4덩이 모두 다 꺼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으깨줍니다. 이렇게 된장을 확실하게 으깨 주셔야 돼요. 안 그러시면 나중에 된장국 끓여 드실 때나 이럴 때 된장 이게 건더기 알이 씹히면은 식감이 안 좋기 때문에 확실하게 으깨줍니다. 이렇게. 네, 이제 된장들을 다 충분히 으깨 주었어요. 이제 여기 통에 옮겨줄 거예요. 일단 이렇게 다 된장을 옮겼고요. 여기 위에다가 이제 소금을 좀 뿌려줄 거예요. 곰팡이가 생기지 말라고 소금을 좀 뿌려주고, 그리고 요 위에다가 이렇게 비닐을 한 장 덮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몇 년을 놔둬도 괜찮은, 몇 년이 지날수록 더 맛있는 그런 된장이 완성됐습니다. 네, 이제 된장은 완성됐고요. 그리고 이제 간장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일단 요 체에다가 부유물을 건져 내신 다음에 그리고 이제 체에다 부유물 건져낸 이 간장을 저희는 한번 끓여서 보관할 거예요. 변질되는 걸 막기 위해서 한번 끓이고 간장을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간장을 끓이러 가겠습니다. 이렇게 간장까지 끓여가지고 간장과 된장 이렇게 두 가지를 완성했어요. 이거를 간장은 좀 식으면은 나중에 통에다가 옮겨 담으면 되고요. 이렇게 누구나 손쉽게 인터넷에서 메주 세트를 구매하시면 너무 간단합니다. 메주 세트에 담그는 방법 이런 것도 다 적혀 있고요. 그리고 재료, 소금, 물, 소금하고 물 이런 것도 아예 다 들어 있습니다. 고추도 있고 숯도 있고. 그래서 그냥 메주 세트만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은 누구나 이렇게 손쉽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럼 메주 가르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